안녕하십니까. 이번 부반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김범준입니다. 아쉽게 반장은 당선되지 못했지만 반장을 도와가며 반에 이바지하기 위해 부반장 선거에 출마했습니다. 첫 번째, 반장이 자리를 비웠을 때 반장의 자리를 대신해 질서를 지키며 학급을 인솔하겠습니다. 두 번째, 반에 휴지와 물티슈를 비치하여 불편을 덜고 반의 청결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. 세 번째, 부반장다운 부반장이 되겠습니다. 반장이 모든 일을 다 책임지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부반장이 되지 않고 부반장다운 부반장이 되겠습니다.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는 원딜이라는 라인과 서포터라는 라인이 있습니다. 서포터가 잘해야 원딜이 잘할 수 있는 것처럼 반장을 원딜이라 생각하고 최고의 서포터가 되어 쓸모있는 부반장이 되겠습니다. 김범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